안녕하세요. 린네 프리즘입니다. 제가요, 음, 오랜만에 찍죠? 이번엔요, 프리파라 색칠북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음, 좀 하기 힘든 그런 거고요. 가격은 천 원이에요. 딱 천 원이고요. 다 솔라미 스마일 얘네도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는 생활계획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라라랑 미래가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라라가 있어요. 아, 이거 좀, 이런 거 좀 어려울 것 같아. 이렇게 솔라미 스마일이 이렇게 있죠. 여기는 곰탱인데 제가 색칠하다가 말았어요. 영상에 보는 것보다 크기가 좀 더 커요. 는 토깽 유니콘 그 파루루 앱입니다. 이 캐릭터 소개인데 이것도 색칠해야 돼요. 여기 라라, 미래, 시온, 도로시, 소, 아니 라라, 미래, 소피, 시온, 레, 도로시, 레오나, 파루루예요. 여기는 얘네가 색칠되어 있죠. 제가 다른 데에서 찍어요, 책을. 여기는 라라, 미래가 여기 두 개 있고 여기는 소피가 있어요. 저는 라라가 제일 좋아요. 이거는 마이클을 짜줘도 창문 쪼기 게임인데 이거는 제가 하나도 안 했어요. 이런 거를. 이거 다 아시는 분은 일 번 이게 라라 거고 이게 시온 거고요. 이거는 그 이거는 미래 거, 이거는 도로시 거, 이거는 파루루 거, 이거는 소피 거, 이거는 레오나 거예요. 그리고 생크림 이거는 심리 테스트죠. 이뻐요, 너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다음 장도 여기 라라 그 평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는 레오나와 도로시예요. 여기는 색칠했는데 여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음, 다 이뻐요, 얘는. 그죠?
이렇게 있죠? 여기는 여기 알파벳 미로 게임인데 여기 A, B, C, D, E, F, G 뭐 이렇게 영어 순서가 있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쭉쭉 하는 거예요. 이거는 정답 이렇게 있고요. 이거 뒤집어져 있는 거예요. 이거는 라라랑 미래예요. 얘네들도 팀이 저 이, 이쁘죠? 자, 다음 장은 여기 시온이 있고요. 시온 있고요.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파루루. 근데 여기 저는 아니. 아차. 여기는 라라랑 미래가 있어요. 아, 이뻐요. 그리고 이거는 따라서 그릴 수 있는 거예요. 이건 곰 께서 소리 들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기는 미로찾기 게임이 있어요. 여기 쉬운 출발을 시작해서 여기 도로시 레오나가 있는 곳까지 오는 거예요. 가격 이렇게 있고요. 그럼 지금까지 프리파라 색칠북 소개였습니다. 빠이빠이.